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2024년 11월 26일 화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0.55% 빠져서 2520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오늘 코스피 지수 하락을 했습니다. 네, 좀처럼 참 반등이 쉽지가 않네요. 어제 좀 오르긴 했는데 이렇게 바로 또 상승을 꽤 반납을 해버렸습니다. 네, 여전히 지수가 바닥권에 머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네, 주봉으로 보면 더 확실하죠. 네, 이 지금 큰 하락 추세를 아직까지는 이렇게 완전히 돌렸다고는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어제 미국 증시 다우가 사상 최고가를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. 거의 1% 가까이 올랐고요. 44,700대 마감을 했습니다. 장중에 44,800대까지 갔었고요. 야, 이제 다우가 거의 45,000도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. S&P 같은 경우도 6,000을 전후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S&P도 6,000이 거의 고점 수준인데, 네, 미국 증시 참 안 빠집니다. 네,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조금 약했는데 그래도 나스닥도 지금 19,000이 넘는 상당히 높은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. 네, 어제 미국 주요 종목 보시면 엔비디아랑 테슬라가 좀 하락을 많이 했고요. 나머지 대다수의 종목들은 상승한 종목이 훨씬 많았습니다. 네, 일단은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4%가 빠졌는데 최근에 엔비디아가 상당히 지금 변동폭이 크네요. 네, 저번에 이제 150달러를 장중에 한번 넘어갔었는데 고점 대비로는 벌써 또 10% 이렇게 조정이 나왔습니다. 확실히 엔비디아는 너무 이제 비싸다 <laughs> 그런 얘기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좀 쉽게 이렇게 올라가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forward PER 보시면 31배 이런 수준이라서 그런 valuation 상으로는 비싼 거는 맞기는 하죠. 네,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4% 이렇게 빠졌는데 테슬라도 최근에 워낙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캘리포니아 쪽에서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왔어요. 테슬라만 보조금을 안 준다고 합니다. 참 미국도 참 요상합니다. 캘리포니아가 워낙 민주당 쪽 그런 주기는 하지만은 이게 가능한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. 테슬라만 보조금을 안 주고 다른 전기차 회사는 보조금을 주고 이게 되는 일인가요? 네, 어쨌든 일단 테슬라 입장에서는 악재가 돼서 4% 이렇게 빠졌습니다.
네, 그 외에 뭐 다른 종목들은 많이 그래도 올랐습니다. 빅테크 중에서도 보면 네, 아마존 같은 경우는 2%대 이렇게 올랐고요. 그리고 네, 러셀 2000이 되게 강세였어요. 확실히 미국의 중소형주 그리고 빅테크를 제외한 다른 이런 섹터들이 좀 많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제 같은 경우도 이런 뭐 산업재 쪽도 많이 올라왔고요. 뭐 유니언 퍼시픽이라던가 뭐 네, 디어 뭐 이런 회사들이 많이 올랐네요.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경우도 2.5% 이렇게 올라왔고요. 네, 머크 같은 경우도 2% 올라오면서 헬스케어 쪽도 좋았고요. 그리고 금융주 쪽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뭐 JP모건, 비자 뭐 이런 회사들 대부분 다 상승을 했습니다. 네, 어제 이렇게 미국 증시가 대체적으로 강세였던 이유는 아무래도 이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 지명을 상당히 좋게 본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재무장관은 옐런이죠. 네, 바이든 정부 때는 이제 옐런 장관이 계속 쭉 했는데 트럼프 정부 때 이제 재무장관이 누가 되느냐에 대해서 상당히 좀 궁금해 했었는데, 네, 결국에는 뭐 베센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월가 출신이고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뭐 주식시장에는 상당히 이렇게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미국 시장에서 FOMC 그 연준이죠. 연준 의장하고 그리고 재무장관, 이 두 인물은 뭐 꼭 봐야 되는 그런 중요한 인물이라서 앞으로 트럼프 정권 동안 이 베센트 재무장관이 얼마나 또 잘할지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뭐 주식시장도 그래서 좋았는데 사실 더 환호한 시장은 채권시장이었어요. 채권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 10년물 국채가 4.2%대까지 떨어지면서 상당히 채권 강세가 일어났고요. 확실히 이 재무장관에 대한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트럼프 정권이 그렇게 뭐 무분별하게 채권 발행을 뭐 하는 거를 좀 막아줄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관세 같은 경우도 뭐 이 베센트 같은 분은 뭐 좀 단계적으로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좀 더 완화적인 그런 모습이라서 시장은 상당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이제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오늘 좀 하락을 했는데요. 아무래도 뭐 다른 지금 시장도 좀 하락을 했어요. 뭐 니케이 같은 경우도 0.8% 이렇게 빠졌고요. 트럼프가 좀 관세 얘기를 또 해가지고, 네, 이제 뭐 멕시코 얘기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또 관세 이런 거에 대한 위협을 또 느끼면서 다른 시장들은 조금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.
네, 근데 뭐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환호할 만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멕시코 같은 경우는 25% 관세를 매긴다고 하는데 조건이 그겁니다. 마약을 막으라는 그런 조건이죠. 만약에 멕시코가 미국으로 이제 마약이 유입되는 거를 잘 막으면 관세를 뭐 부과할 일도 없다. 뭐 부과하더라도 다시 철회할 거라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, 역시 뭐 트럼프는 이런 관세를 협상 카드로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멕시코랑 이제 미국의 이제 쟁점은 그런 거죠. 뭐 그런 국경 장벽 문제, 그리고 이런 뭐 마약 같은 거에 이제 유입 이런 거를 막기 위해 가지고 이런 관세를 좀 협상 카드로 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시장들이 전체적으로 빠졌는데, 참 우리 시장은 뭐 오른 게 별로 없는데 맨날 뭐 이렇게 빠질 때는 같이 빠져가지고 참 안타깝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우리 주요 종목 중에 보시면 트럼프 영향을 많이 받은 종목들이 있어요. 네, 오늘 일단은 방산주가 상당히 많이 빠졌는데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11%나 빠졌습니다. 네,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이스라엘이랑 헤즈볼라 뭐 휴전이 지금 됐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확실히 트럼프 정권 때 이제 전쟁들이 좀 끝날 그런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이스라엘 쪽도 그렇고요, 우크라이나 쪽도 그러다 보니까 네, 이것도 처음에는 트럼프 당선 때 참 방산주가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결국에는 트럼프 정권에는 방산주는 안 좋은 걸로 지금 또 결론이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래도 뭐 세계가 좀 평화로워지면 이런 방산주 같은 경우는 좀 수요가 줄겠죠. 네, 그리고 또 워낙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꺾일 수 있지 않나, 그런 생각은 듭니다. 네, 그래도 뭐 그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뭐 없이 올라온 건 아니고 이렇게 펀더멘탈이 받쳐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기는 하겠지만 또 적정한 그런 가격 수준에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방산주 말고도 조금 조정이 이제 큰 종목이 알테오젠 같은 종목이 오늘 또 10% 이렇게 빠지면서 바이오 쪽도 확실히 좀 꺾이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고점이 뭐 45만원대부터 이렇게 빠졌으니까 벌써 한 15만원, 16만원 정도가 빠진 것 같고요. 거의 한 35% 이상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워낙 이제 알테오젠이 코스닥 시총 1위였고, 이런 바이오의 좀 대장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까 바이오 쪽이 전체적으로 다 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도 유한양행이 오늘 뭐 3.6% 이렇게 빠지면서 유한양행도 제법 조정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네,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16만원대에서 지금 11만원대까지 이렇게 빠지는 그런 모습이고요.
바이오 쪽이 이제 대부분 한 30% 이상씩은 다 빠진 것 같은데, 글쎄요, 여기서 더 빠질지 아니면 이제 좀 충분히 조정을 받았다고 생각을 할지. 네. 근데 보통 이렇게 좀 크게 하락을 하면 거의 50%씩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아직은 또 그 정도까지 <laughs> 빠진 게 아니라서, 네, 더 빠질 게 있어 보이긴 합니다. 네, 그리고 또 오늘 보시면, 네, 2차전지 쪽도 좀 좋지는 않았던 것 같네요. LG에너지솔루션이 3% 하락을 했고요. 네, 그리고 네, 금융주 같은 경우도 오늘 좀 하락을 했네요. KB금융이 2%, 신한지주가 3.7%, 하나금융지주가 1.2%, 메리츠금융지주는 2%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. 금융주 같은 경우는 네, 미국 금융주는 좀 강세였는데 우리나라 금융주는 요 며칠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금융주도 워낙 좀 많이 올라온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사실 금융주 같은 경우는 환율이 조금 걱정은 돼요. 네, 오늘도 보면 장중에 환율이 1407원까지 갔다 왔는데, 네, 이렇게 환율이 높아지면 아무래도 우리나라 은행 같은 경우는 좀 타격을 입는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이 CET1 비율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좀 주주 환원 여력이 줄어든다고 그래가지고, 네, 환율이 대체적으로 강세인 게, 네, 은행주한테는 이제 호재가 되니까요. 네, 환율이 이렇게 높은 것도 조금 걱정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. 네. 그래서 우리 시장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던 것 같고요. 여전히 저점대에서 시원한 반등은 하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가격적으로는 2500선이 굉장히 싼 가격이긴 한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이렇게 싼 거는 이유가 있죠. 워낙 지금 국내 주식시장이 상당히 지금 엉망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개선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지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오늘도 이재명 대표가 상법 개정 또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정말 빨리 좀 돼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계속해가지고 좀 이렇게 기업들이 주주가치를 훼손을 시키고 있거든요. 지금 요즘 같은 경우도 이제 두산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이제 두산밥캣이 네, 합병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참 이런 거를 막지 못한다는 게 굉장히 국내 증시의 큰 악재인 것 같고요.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네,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